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오늘 흰색 유니폼을 입고 나서는 원정팀 단국대학교입니다. 오세인, 양인혜, 박지수, 김성원, 류가형 선수가 먼저 나섭니다. 이에 맞서는 홈팀 수원대학교입니다. 양다혜, 김서연, 성다빈, 이동현, 이다현 선수가 먼저 나섭니다. 자, 세 달 만에 다시 만난 두 팀. 팁오프와 함께 일 쿼터 출발합니다. 먼저 공격권을 갖고 있는 쪽은 원정팀 단국대학교입니다. 쪽으로 들어가다가 공을 놓쳤습니다. 자, 첫 공격에서 득점을 기록하지 못한 단국대학교, 수원대학교의 반격 득점!
어, 패스 좋았어요. 아, 좋네요.
이동현의 두 포인트. 자, 공격권은 계속해서 수원대학교입니다. 성다빈. 자, 안쪽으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그리고 득점! 한 차례 bumping 이후에 박지수 멈춰놓고 출구 찾고 있습니다. 류가형. 다시 박지수.
자, 시-
사십오 도 쏩니다.
어,
석점! 쓰리 포인트! 그리고 박지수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좋았어요.
오른손 불발. 자, 리바운드 박지수. 그리고 김성원 엘보 지역 쏩니다.
어, 좋아요.
정확합니다. 김성원의 두 포인트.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고 득점까지 만들어낸 단국대학교입니다. 육 대 사 안쪽 패스.
어, 잘 봤습니다.
그리고 득점! 성다빈. 직접 쏩니다. 석점 길었습니다. 자, 리바운드 양인희가 따냅니다.
자, 또 속공 나가죠.
단국대학교 공격의 스피드를 붙입니다. 류가형 사십오 도에서 쏩니다.
어, 좋아요.
석점! 쓰리 포인트! 양인희. 자, 오세인이 다시 양인희에게 이어줍니다. 왼쪽으로 류가형 잡고 쏩니다. Catch and shot 석점!
어,
쓰리 포인트!
어, 제가 여기 뒤에서 바로 봤는데 볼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이다현. 자, 줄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이다현 앞쪽으로 투입 이후에 득점 마무리 김서연.
어, 백도어 플레이 좋았어요.
스틸 이후에 양다의 노룩 패스.
자, 비었죠?
김서연 쏩니다. 석점 불발. 자, 리바운드 이다현.
어, 리바운드 좋았습니다.
그리고 양다혜 골밑 들어와서 쏩니다.
아, 좋아요.
득점. 자, 김성원 베이스라인 돌파. 류가형 오픈 찬스 코너에서 쏩니다. 석점!
아,
쓰리 포인트! 김서연. 자, 김서연 페인트 존에서 직접 쏩니다.
어, 좋아요.
뱅크 샷 득점.
자, 지금처럼 팀이 공격이 안 될 때.
황리정. 양다혜가 이어받았습니다. 자, 양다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그리고 오른손 레이업 득점!
십오 대 십오 동점. 리바운드 김성원. 자, 단국대학교도 스피드를 붙입니다. 김소율. 손에 한번 걸립니다.
어, 양다희 선수.
양다혜. 노마크 상황 레이업 득점.
아!
십칠 대 십오 수원대학교가 두 점을 앞서갑니다. 단국대학교의 공격입니다. Spin move 이후에 던져봅니다만 길었습니다. 자, 림에 받지 않았기 때문에 shot clock 점점 떨어집니다.
링 안 맞았어요. 아, 좋아요.
드라이브인 레이업 득점. 그리고 and one. 추가 자유투 기회 잡은 김성원 선수입니다. 추가 자유투 성공. 석점 플레이 완성. 김서연, 황미정에게. 자, 황미정 post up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쏩니다.
어, 들어왔어요.
득점. 황미정의 two point. 이런 상황에서 수원대학교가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었습니다. 리듬 맞춰 올라갑니다.
어, 좋아요.
석점! 김소율. 박지수에게 향합니다. 양인예. 양인예 멈춰놓고 쏩니다. 정확합니다. 양인예 오늘 경기 첫 득점. 김서연. 자, 김서연 안쪽으로 멈춰놓고 쏩니다.
어, 좋아요.
뱅크 shot 득점.
이렇게 공격력을 좀 풀어줘야 돼요.
네.
너무 양다희 선수한테 맡기면 안 되거든요.
자, 박지수 공을 한번 놓쳤습니다.
어,
양다혜 끊어놓고 림으로 갑니다. 득점! 자, 김서연이 이다현에게 다시 외곽 그리고 쏩니다.
어, 패스 좋았고요.
석점!
아!
쓰리 포인트! 수원대학교의 완벽한 합작품.
아.
자, 수원대학교 수비 성공 이후의 공격입니다. 양다혜 왼쪽에 김서연 그리고 올라갑니다. 득점! 김서연! 자, 계속 독려하는 백지은 감독. 석점차. 성다빈, 김서연 catch and shot 쏩니다.
어, 좋아요.
석점! 쓰리 포인트! 자, 단국대학교 전방에서 압박을 가하지만 패스로 풀어나온 수원대학교.
저, 이 부분도 대비를 한 것 같아요.
성다빈.
수원대 입장에서는.
네.
이렇게.
성다빈 오른쪽 사십오 도 석점!
그렇죠.
쓰리 포인트! 김소율. Shot clock 점점 떨어집니다. 김소율 안쪽으로 그리고 김성원 마무리.
어, 좋았어요.
Shot clock 십이 초 남아있습니다. 김서연 이어받고 뱅크 shot 득점!
아, 좋아요.
이 쿼터 역시 수원대학교가 앞서갑니다. 삼십육 대 삼십. 이제 두 팀의 삼 쿼터 출발합니다.
하지만 이다희 선수 시도 좋았습니다.
네. 단국대학교는 어떨까요? 양인예, 오세인, 미들 레인지 득점 정확합니다.
좋아요.
김성원, 김서연.
높게 황미정에게 빙글 돌아서 황미정 득점 마무리.
어, 좋아요. 지금도 턴오버가 나올 뻔한 패스였는데,
아, 수원대학교는 양다혜, 김서연, 황미정 선수가 반칙 세 개고요. 오세인 사십오 도 쏩니다.
어, 들어갔어요.
석점! 쓰리 포인트! 오세인, 양인희, 박지수 빙글 돌아 쏩니다.
들어갔어요.
정확합니다. 박지수의 투 포인트. 점 하나 있었고 이 쿼터에는 득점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손질 양인희 레이업 득점!
어, 좋아요. 자, 이러면 또 옆, 아.
순식간에 단국대학교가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한 걸음 앞서갑니다. 이다현, 자 황미정, 자 김성원과의 매치업 빙글 돌아서 황미정이 오른손 짧아요.
어, 리바운드 좋았어요.
공격 리바운드 득점 마무리 김서연.
그렇죠.
반면 단국대학교 선수들의 움직임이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스틸! 자 김서연 림으로 갑니다. 득점!
어.
분위기가 또 한 번 바뀝니다. 박지수, 양인희, 류가영, 박, 김성원 뱅크 샷 득점.
저 볼이 또 들어갔죠. 그렇죠. 자, 존 디펜스의 최대 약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김서연, 자, shot clock 점점 떨어집니다. 김서연 오른손으로 던집니다.
어.
득점! 김서연의 마무리.
아우, 슛감 좋습니다.
네.
아.
이다현, 자 템포를 조절하는 수원대학교 황미정, post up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쏩니다.
어.
황미정 득점! 황미정 선수 절대 안 밀립니다.
안 되죠.
네.
웨이트적인 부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패스 좋았고요.
지금도 좋은 패스, 김서연의 마무리. 단국대학교의 기회. 박지수, 김성원 외곽에서 쏩니다.
어!
석점! 쓰리 포인트 홍현석.
야.
오십이 대 사십사. 황미정, 자 골밑 빙글 돌아서 쏩니다.
어, 좋아요.
득점! 황미정. 삼 쿼터 남은 시간 이십팔 초 안쪽입니다. 박지수, 오세인, 그리고 김성원 점퍼 뱅크 샷 득점.
좋았고요.
자 황미정, 김서연에게 바운드 패스, 그리고 김서연의 점퍼 뱅크 shot 불발. 자 리바운드 이다현.
들어.
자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자유투 two shot 이다현 선수가 신중하게 자유투 이 구 준비합니다.
아, 리바운드 좋았어요.
자유투 이 구는 성공. 이다현 선수의 오늘 첫 득점. 삼 쿼터 들어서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출발합니다. 단국대학교의 공격. 직접 쏩니다. 뱅크 shot 놓칩니다. 리바운드 김성원. 그리고 김성원 middle range 정확합니다.
어, 좋아요.
김성원 십육 득점째. 직접 돌파 멈춰놓고 쏩니다. 뱅크 shot 놓칩니다. 자 리바운드.
자, 리바운드 또 뺏겼죠.
그리고 이다현 이번에도 놓칩니다. 그리고 김서연 in and out. 자 이다현 끝까지 볼을 지켜냈는데 선수들이 엉킵니다. Held ball.
지금 이다현 선수가 연속 두 개 이상을 잡고 있는데,
끝까지 뛰어줘야 됩니다. 사십오 도 오세인의 석점 불발. 오세인이 직접 리바운드 따냈고 쏩니다.
어, 리바운드 좋았고요.
득점.
자, 자, 이 대 일 플레이를 보고 있죠.
이다현, 양다혜, 양다혜 들어갈 듯 하다가 직접 던집니다.
오, 들어갔어요.
뱅크 shot 득점! 김소율, 홍현서 안쪽 투입, 김성원,
어, 좋았어요.
김성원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죠. 턴오버 하나가 승패로 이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겠죠. 그렇죠. 수-, 공격 좋았어요.
김소율 베이스라인 돌파, 레이업 득점!
그렇죠.
자, 김성원에게 이어졌고 오세인 빼줍니다.
찬스 유가영 들어가나요?
오픈 찬스, three point!
들어갔어요.
류가영의 석점이 여기서 터집니다.
아,
자, 김소율의 선택.
비었어요.
자, 김성원에게 오픈, 이걸 놓칩니다.
그렇죠. 아, 이거 못 넣었어요.
자, 휘슬이 울렸습니다.
집중해서 넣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자유투 성공. 동점입니다. 성공시키면 한 걸음 앞서갑니다.
아, 좋아요.
자유투 성공. 오세인에게, 그리고 오세인 오른손 불발 골밑.
턴, 아, shot clock이에요.
이십사 초가 모두 흘러갑니다. 수원대학교의 공격. 자, 양다의 반칙이 나왔습니다. 오세인의 반칙인데요. 두 점 차로 벌어질까요? 양다의 자유투 이 구 성공.
들어갔어요.
두 점 차. 육십 대 오십팔. 올라가야 되는데요.
아, 턴오버 나왔어요.
끊겨요.
아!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laughs> 이야, 사 등에 일 등 잡았습니다.
최종 스코어 육십 대 오십팔. 참 치열했던 접전 끝에 수원대학교가 단국대학교를 상대로 승리를 거둡니다.